이곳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사 층 곤충표본 전시 판매장입니다. 자, 아, 만천곤충박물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는 만천의 큰 힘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바로 만천의 자랑이죠. 곤충표본 언박싱. 외국에서 곤충표본이 들어왔습니다. 자, 언박싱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마나. 자, 민호님 한번 들어보세요. 무게가 얼마나 나가나?
생각보다 가볍습니다.
생각보다 가볍다고?
네네.
아, 또 사기쳤네 이 친구. 십육 킬로그램라더니. 근데 맨 위에 뭐예요, 그거는?
액세서리인데 뭐 오돈톨라비스에 메탈리프 섞여 있고 뭐 속사도 있고
액세서리? 선물인가? 하하, 선물인가? 어쨌든 뭐 좋습니다. 자, 곤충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. 과연 어떤 곤충표본을 이 친구들이 보냈는지 궁금궁금. 자, 걷어냈다. 걷어냈다. 뭡니까, 맨 처음?
일단 폴크리폴리움이랑 암컷 수컷 다 들어왔고요.
아, 정말 풀크리포리움 또 보냈어.
암컷 수컷
또 보냈어. 이거 우리 엄청 많지 않나요?
어 엄청 많죠.
<laughs> 육십 마리를 또 보냈네요. 수컷도, 수컷도 백오 마리를 또 보냈습니다. 백오 마리. 아, 요건 색깔 좋네. 어쨌든 풀크리포리움 수컷 암컷이 또 입고되었습니다. 필요하신 분 만천에 오시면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. 자, 다음 뭡니까?
하늘소 mixed인데 바토세라랑 뭐 기타 등등.
하늘소? 이게 무슨 하늘소야? 이거, 이건 저거잖아.
네, 그거 말고 나머지는 다 하늘소예요.
<laughs> 아, 바토세라도 있고 뭐 몇 마리 안 됩니다. 예, 하여간 하늘소도 뽕나무 하늘소 같은 것도 있고 몇 마리 보냈습니다. 음, 알겠습니다. 다음 뭡니까?
하늘소
어라? 아, 이게 무슨 기가스인데 네오세람빅 기가스인가?
기가스인가?
뭐 하여간 그럴 텐데. 아무튼 자, 네오세람빅 기가스, 그리고 바토세라는 하늘소 붙이, 그리고 ip사귀벌레, 나뭇잎벌레 필요하시면 만천으로 고고. 자, 또 뭐 없습니까?
여기 기대원이고요.
어? 기대온! 기대온. 이것이 지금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왔으니까 기대온 원명화종. 이야, 또 요번에도 또 사이즈별로 이렇게 보냈습니다. 하하. 자, 또 뭐 없습니까? 계속 나오시.
그리고
역시나 또 기대온. 야, 근데 포장을 참, 예? <laughs> 여기 꽉 채우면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엉성합니다. 자, 또 뭡니까?
이것도 기대원.
또, 아, 또 기대온. 또 기대온. 아이고, 진짜. 또 다음 거, 다음 거.
뭐 다른 게 나올라나? 아, 이제
아, 또 기데온. 음, 야, 요건 진짜 작다. 야, 특이하다. 큰 것과 작은 것을 마구 산지에서 보냈습니다. 그것은 뭘 의미하느냐? 큰 것과 작은 것이 값이 같다는 걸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큰 게 들어오면 행운, 조그만 게 들어오면 불행, 뭐 이런 거죠. 자, 다음 거.
그리고
아, 다음 것도 역시 기데온.
기데온,
야, 근데 왜 이렇게 작은 거지, 전부 다? 하하, 이 녀석 정말 문제가 있네. 그 다음 뭡니까?
음, 작은 기데온,
또 작은 기데온. 이야, 어디서 이렇게 귀여운 기데온을 찾았지, 얘가. 참, 허허, 허허. 또 있습니까?
큰 기데온
아, 큰 기데온, 이번엔. 그나마 좀 큰 기데온. 음흠, 큰 기데온이 좀 나왔습니다. 자, 기데온 장수 풍뎅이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. 답니까?
더 있습니다.
또 있습니까?
이거 섞인 거, 그리고 한 바퀴, 네, 그리고 여기도 섞인 거.
뭡니까? <laughs> 섞인 기데온, 섞인 기데온, 또 섞인 기데온. 아하, 기데온 많이도 보냈습니다. 한, 뭐 한 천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느낌에는. 끝입니까?
네, 끝입니다.
끝입니다. 자, 동영상 속에 나오는 이 기데온 장수풍뎅이 교육용으로 이용하면 아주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곤충 표본입니다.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. 기타 영상 속에 나오는 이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아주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. 특히 교육용 기데온 필요하신 분 대량 구매 가능합니다. 이거 엄청 많죠, 우리?
엄청 많죠, 이건.
아하, 자, 오늘 언박싱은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딜러가 페덱스로, 그것도 이엠에스도 아닙니다. 페덱스로 이걸 보냈습니다. 그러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, 그런 말이 속담이 나오는 것입니다. 왜냐? 사실 이게 비싼 곤충이 별로 없잖아요, 요거 외로는. 근데 페덱스는 비쌉니다. 그러니 약간 말이 안 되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그쪽에서 보낼 방법이 그거밖에 없다고 하니, 자, 믿고, 자, 곤충 표본 언박싱 기데온 편이었습니다. 만천입니다. 만바. 와, 기데온 정말 이거, 이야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